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윤삼열 목사입니다. 3월 17일 겟세마네 저녁 기도에 주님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하신 주의 말씀 앞에 섭니다. 주여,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한량없는 주의 은혜와 사랑을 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세상의 염려와 근심 가운데 있는 우리의 심령 가운데 찾아오셔서 평강의 마음을 허락하시고 오늘도 회복의 영을 부어주셔서 온전히 승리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우리 같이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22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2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누가복음 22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 다가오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니 이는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함이더라. 12 중에 하나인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이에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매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하는지라. 유다가 허락하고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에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아멘. 예, 오늘 본문은 가룟 유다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대로 가룟 유다가 12명의 제자 중 한 명이었는데 예수님을 판 제자로 남게 되죠. 그리고 그의 말로는 너무나 비참하게 그렇게 끝난 그런 제자의 이야기입니다. 처음부터 가룟 유다가 이러진 않았을 겁니다. 근데 그가 3년의 시간 동안 결국 예수님을 팔 수밖에 없었던 가룟 유다에 대해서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이 가룟 유다의 엄청난 이 사건에 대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좀 듣기를 원하는데요. 여러분, 가룟 유다는 먼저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왜 예수님을, 그 복음을, 그 십자가의 길을 저버렸냐면 두려워했기 때문이에요. 사실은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따랐을 때는 예수님이 앞으로 비전이 있고 또 왕이 될 것 같아라는 믿음이 있어서 따른 거죠. 2절에 보니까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그들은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했죠. 그러니까 팽팽하게 예수님과 예수님의 세력과 당시의 기득권 세력이고 권력을 갖고 있었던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이 산헤드린 세력들과 철저하게 이 대립 중이었어요. 그러니까 어느 한쪽이 무너지면 거기에 섰던 사람들, 그 줄에 붙어있던 사람들도 다 무너지는 거죠.
가룟 유다 입장에서는 예수님이 사실은 앞으로 이제 대권을 차지하실 줄 알았는데, 그래서 그 밑에 붙어 있었는데 분위기를 보니까 아닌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가룟 유다 입장에서 점점 의심이 들었다는 거죠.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또 행동하시는 것들을 보니까 자기가 생각했던 게 아니거든요. 자꾸 희생하라 그러고 용서하라 그러고 나누라 그러고 베풀라 그러고 전혀 이 기득권을, 권력을 차지할 것 같은 모습이 없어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가룟 유다 스스로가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자기의 선택이 틀렸으면 어떡하지? 망하는 거 아니야? 잘못된 거 아니야? 이러다가 나중에 정말 실패하는 거 아니야? 이런 마음으로 점점 두려움이 그를 사로잡기 시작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마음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시작하고 또 예수님을 알게 되고 우리가 신앙을 갖게 되었는데 처음에는 좋죠. 예수님 처음 만나고 교회 처음 다닐 때는 사실 다 좋습니다. 근데 이게 1년, 2년 신앙생활을 걷다 보면 점점 아, 이게 아닐 수 있겠다라는 의심이나 또 그런 유혹이 들어올 때가 있죠. 말씀대로 또 기도대로 되면은 다 성공할 것 같고 잘 될 것 같았는데 다 응답해 주실 것 같았는데 그게 아니더라는 거죠. 우리의 이 삶이라는 것이, 우리의 이 걸음이라는 것이. 그러다 보니까 자꾸 의심이 들어오고 또 그 가운데 두려움이 오더라는 거예요. 실제로 제자들이 예수님과 배를 타고 가다가 풍랑이 막 오니까 두려워했잖아요. 죽을 것 같아서. 그래서 예수님을 막 깨우죠. 왜 가만히 계시냐? 뭐 하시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너희가 왜 이렇게 두려워하냐? 왜 이렇게 놀래냐? 왜 이렇게 믿음이 없냐? 이렇게 말씀하셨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룟 유다가 결국 예수님을 팔게 되고 그런 비참한 말로를 맞게 된 것은 그에게 찾아온 두려움을 이기지 못했다는 거예요. 믿음이 그 두려움을 이기지 못했다는 거죠. 우리에게도 혹시 이런 마음이 있다면 오늘 이 밤에 다시 한번 굳건한 믿음으로 회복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를 두렵게 하는, 걱정스럽게 하고 염려케 하는 많은 일들이 있지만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그 모든 것보다 주님이 크시고 하나님이 크시고 주님께서는 그 모든 것 위에 계심을 여러분 믿으셔야 돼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두려움이 떠나가고 평강의 마음이 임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런가 하면 가룟 유다가 왜 이렇게 됐을까? 두 번째는 그가 결국 우상을 따르기로 결단했기 때문입니다. 5절에 보니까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하는지라 이에 유다가 허락하고 라고 되어 있어요. 결국 예수님을 팔아야 된다라는 마음, 근데 그 마음에 결단을 하고 허락하게 된 것은 바로 돈을 주기로 약속을 받았을 때, 에이, 돈이라도 벌자, 이런 마음이죠. 예수님, 아, 이거 결국 안 될 것 같은데? 내가 지금까지 쏟아부은 게 있는데, 아이, 그러면 돈이라도 벌자, 이런 마음으로 당시에 예수님의 주적이었던, 어떻게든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대제사장들에게 찾아갔다는 거죠. 당시에 대제사장들은 너무나 부자였어요. 많은 권력을 있었고, 아, 여기 붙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던 거죠. 여러분, 꼭 돈뿐만 아니라 세상 권력과 성공이라고 하는 것, 예수님보다, 하나님보다 더 능력 있어 보이는 것, 하나님보다 더 나에게 깊이 자리 잡고 있는 것, 그것들이 결국 우상이고요. 그리고 그 우상은 결국 우리를 이 가룟 유다처럼 하나님을 떠나게 할 뿐만 아니라 정말 인생을 비참하게, 그리고 그 인생의 말로가 너무나 초라하고 비참하게 됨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무엇이 우상입니까? 무엇이 하나님보다 주님보다 앞서고 있습니까? 가룟 유다가 사실 이 시간까지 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고민이 있었을까? 얼마나 많은 갈등이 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사실 보면 가룟 유다는 원래 돈을 좀 좋아했어요. 오병이어 사건 때도 보면 또 이 옥합, 이 여인이 옥합을 깨뜨리잖아요. 그 옥합을 깨뜨렸을 때 이 가룟 유다의 반응이 어떠냐면, 왜 그 돈을 허비하냐, 낭비하냐, 이렇게 고백을 했다는 거죠. 또 예수님께서는 이미 가룟 유다가 돈을 좋아하는 제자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근데 가룟 유다는 자신의 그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지 못하고 회개하지 못하고 결국 그것을 선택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회개하라고 말씀하시는 것, 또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께 있는 모습 그대로 고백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달라고 그렇게 고백해야 하는 것들이 우리 가운데 여전히 있는 줄 압니다. 여러분, 그것들을 속히 주님 앞에 내려놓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아니면 결국 우리의 그 연약하고 또 부족한 것들이 하나님의 손을 거치지 않으면 우리를 결국 넘어뜨릴 겁니다. 오늘 이 가룟 유다가 우상을 섬겼던 것처럼 결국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더 능력이 있고 힘이 있다고 여기는 것들 때문에 주님을 떠났던 가룟 유다처럼 우리가 반면교사 삼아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우리의 모든 우상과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을 내려놓고 주님 앞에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가룟 유다는 예수님께 대해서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6절에 보니까 유다가 허락하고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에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무리가 없을 때에 넘겨줘야 되겠다. 다른 제자들이 없을 때, 아무도 없을 때 몰래 예수님을 넘기면 되겠다. 그러면 내가 한 줄 모르겠지. 내가 배신자인 줄 모르겠지. 라는 생각을 가졌다는 거죠. 여러분, 신앙에 있어서 가장 우리가 뿌리치기 어려운 유혹이 뭐냐면 아무도 모르겠지예요. 아무도 모르겠지. 맞아요. 아무도 모를 겁니다. 저도 목회를 하다 보면 가끔 제가 놀래요. 뭐냐면, 아, 내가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 그러니까 야, 나도 이렇게쯤 안 좋은 생각을 할 수 있는 사람이고, 나도 이렇게 참 하나님 보시기에 민망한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때로는 그런 행동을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그런 저 자신에게 가끔 정말 놀래요. 근데 그러고 보면 그때마다 느끼는 게 뭐냐면, 아, 하나님이 모르시겠지라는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아무도 모르겠지. 순간 저도 모르게. 우리가 아무도 모를 때 여러분들 어떻게 지내신지 모르겠어요. 아무도 보고 있지 않을 때 나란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여러분 사실 아무도 모를 거예요. 저도 모르고요. 서로 모를 거예요. 얼마 전에 뉴스에 보니까 이 남편이 바람을 피는 거예요. 그래서 공항에서 이 내연녀하고 바람 피는 여자랑 이 남편이 여행을 가려고 하는 거를 이제 미행 끝에 발견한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부인이 사람들 많은 데서 쫓아가서 그 내연녀 머리를 끄집어 붓고 남편 싸대기를 때리고 이러면서 막 이게 뉴스에 나온 거예요. 그 남편은 아무도 모른다고 생각했겠죠. 다 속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겠죠. 그 나중에 보니까 그 여자가 전혀 몰랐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덜미가 잡힌 거죠. 그러면서 알게 된 거죠. 근데 그 덜미가 잡히기 전까지는 전혀 몰랐다는 거예요. 우리는 사실 서로에 대해서 잘 몰라요. 다 아는 것처럼 생각해도요. 다 모릅니다. 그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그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는지. 근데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다 아신다는 거예요. 주님은 다 계수하고 계시고 주님은 낱낱이 다 보고 계신다는 거죠. 그렇게 생각하면 정말 주님 앞에 우리가 빠져나갈 구멍이 없어요.
오늘 이 가룟 유다는 아무도 모를 거라고 생각하고 이 일을 진행하고 있죠. 아무도 모를 거라고 생각하고 아마 좋아했을 거예요. 근데 이 가룟 유다가 인류에 남게 되잖아요. 인류의 역사에 예수를 팔아버린 가룟 유다. 믿지 않는 사람도 가룟 유다는 알아요. 예수님을 팔은 배신자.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숨길 것이 없음을 아셔야 됩니다. 아무도 모르겠지. 그래서 혼자 속고 계신 거예요. 오늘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마음을 내려놓고 회개하며 주님 앞에 돌아오는, 주님 앞에 엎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가룟 유다의 길을 걸으면 안 됩니다. 그가 3년 동안 제자의 길을 걸으는 듯 하였지만 결국 그의 마음 속에는 전혀 다른 게 있었다는 거예요. 전혀 다른 모습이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 혹시 그런 모습이 없는지 돌아보시고 주님 만나는 그날 그래도 주님 앞에, 그래도 주님 조금이라도 사랑한 우리의 진심이 담겨있는, 우리의 진실함이 담겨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엎드립니다. 내 모든 걸 아시는 주님, 나의 연약함, 나의 부족함을 아시는 주님, 오늘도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도움을 구합니다. 성령님, 우리를 도우사 우리로 거듭나게 하시고 죄와 싸워 이기게 하시고 오늘도 주의 능력에 복음의 그 보혈의 능력에 힘입어 죄를 이기며 싸우며 승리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보다 다른 그 어떤 것을 사랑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을 사랑하게 하시고 아버지, 세상이 주는 걱정과 염려와 두려움 속에서도 굳건히 믿음을 지키며 주님 주시는 힘으로 그 믿음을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다음 세대 위에 함께 하시고 유아유치부, 아동부, 청소년부, 청년부에 이르기까지 우리 다음 세대 위에 굳건한 믿음의 반석이 되어주시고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 사랑하는 다음 세대가 성령 안에 거듭나며 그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다음 세대, 우리 또 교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 성도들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렇게 저렇게 힘들고 어려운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육신의 질병 가운데 어려움 겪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우리 김영자 집사님 그 팔을 붙잡아 주시고 온전히 치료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김연희 A 집사님도 주님께서 온전히 낫게 하시고, 또 코로나 확진자들이 있습니다. 주님 괴로움 속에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 심령들을 붙잡아 주시고 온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가정의 어려움, 재정의 어려움, 또 일터와 또 학교 생활과 또 세상 속에서 겪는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또 인간관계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신앙의 고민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다 아시오니 주님께서 응답하시고 우리 성도들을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열방 각처 군대에 흩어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어디 있든지 주님께서 동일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연일 코로나 확진자들이 증폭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괴로움 속에 있습니다. 주님께서 속히 지나가게 하시고 방역 당국과 또 이 나라 이 민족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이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찾으며 회개하며 아버지 하나님 승리하는 이 나라 이 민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전쟁으로 말미암아 어려움 속에 있는 우크라이나와 또 그 영향으로 어려움 속에 있는 세상 열방 가운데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속히 평화가 오게 하시고 주님의 뜻 가운데 이 전쟁이 빨리 끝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시고 인도하심이 오직 주님만을 사랑하며 주님 뜻대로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와 사랑하는 우리 교회와 이 나라와 이 민족과 모든 교회와 온 열방 위에 오늘도 회복을 기다리는 우리 사랑하는 환우들, 김영재 집사님, 김연희 A 집사님, 또 코로나 확진자들, 또 열방 각처 군대에 흩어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또 이 나라 이민족, 또 우크라이나 전쟁 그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